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성관계할 때 유독 뜨겁게 달아오르는 여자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미국 신혼부부의 평균 잠자리 횟수는 이 주에 세 번에서 네 번이라고 합니다. 어때요? 생각보다 적나요? 물론 평균이기 때문에 일주일에 십 회 이상 하는 커플도 있을 것이고 한 번 할까 말까 하는 커플도 있을 거예요. 신혼이라면 어떤 커플이든 불타오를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잠자리 횟수에 차이가 나게 되는 걸까요? 잠자리 횟수가 많은 커플은 대체 무슨 비밀이 있길래 이렇게 뜨거운 거죠? 오늘은 섹스 많이 하는 커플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섹스 다이어리. 지금까지 성관계 관련 연구들은 섹스 횟수를 관계의 만족도나 외모와 연관지어 설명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플로리다 대학교의 심리학과의 안드레아 멜처 교수는 섹스 횟수에 영향을 주는 또 다른 요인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특히 두 사람의 성격이 섹스 횟수와 관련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실험을 계획했는데요. 이백팔십칠 쌍의 신혼부부들을 실험 참가자로 모집했죠. 먼저 안드레아는 신혼부부의 성격 검사를 했어요. 아, 성격 검사에는 뭐 개방성, 외향성, 성실성, 친화성, 예민성 등을 검사하는 거였죠. 이후 다이어리를 나눠주어서 이 주 동안 잠자리한 날을 기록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과연 섹스 횟수는 성격과 관련이 있었을까요? 네, 관련이 있었습니다. 특히 두 가지 성격 특성이 섹스 횟수에 영향을 미쳤어요. 바로 친화성과 개방성이었죠. 친화성은요, 이런 스타일을 좋아한댔으니까 한번 입어봐야지, 이렇게 연인과의 협동과 조화를 중요시하면서 상대방을 배려하는 거예요. 친화성이 높은 사람은 상대방에게 잘 맞춰주고 배려를 잘합니다. 그러다 보니 연인과 잠자리 할 때도 두 사람이 맞춰가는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개방성은 어, 입어보고 싶던 야한 속옷이네 하면서 이렇게 새로운 걸 막 시도해보는 사람들이죠. 개방성이 높은 사람은 호기심이 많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인과의 잠자리에도 항상 적극적인 자세로 임하고 새롭고 다양한 시도를 즐기는 거예요. 그런데 분석 결과를 살펴보던 안드레아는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남편의 성격은 섹스 횟수와 아무런 관련이 없었던 거예요. 오직 아내의 성격만이 부부의 섹스 횟수에 영향을 미쳤죠.
아내가 친화성과 개방성이 높은 경우 커플의 섹스 횟수가 이십팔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섹스는 혼자 하는 것도 아닌데 왜 아내의 성격만 관련이 있는 걸까요? 안드레아 멜처 교수는 이렇게 설명해요. 남편은 기본적으로 아내보다 성욕이 큽니다. 그래서 성격이 어떻든 간에 아내가 원한다면 언제든 잠자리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 부부 사이 섹스 주도권은 아내에게 있었던 거로군요. 친화성이 섹스 횟수에 영향을 미친다는 건 관계할 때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필요하고 함께 맞춰나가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걸 의미합니다. 또한 개방성이 높을수록 섹스를 많이 한다는 건 적극적이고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 열린 태도가 필요하다는 거고요. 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건 섹스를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죠. 그런데 유독 성관계할 때 적극적인 여자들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런 여자에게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당신의 애착 유형. 모든 사람의 연애 유형은 불안형, 회피형, 안정형 세 가지로 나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바로 애착 유형 이야기예요. 다른 사람과 어떻게 관계를 맺을지 그 방식을 결정짓는 특성이에요. 사람을 대할 때, 특히 연애할 때 얼마나 회피적인 모습을 보이는지, 얼마나 불안해하는지, 얼마나 안정된 모습을 보이는지에 따라 달라지게 되죠. 연인이 이 애착형을 알고 있으면 평소 두 사람이 왜 싸우는지는 물론 그 해결책까지도 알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섹스 성향까지 알 수 있었어요. 불안형, 섹스 해야 되겠지? 제네바 대학의 니콜라스 교수가 사백구십 명의 남녀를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애착 유형이 불안형인지 회피형인지에 따라 섹스 성향이 크게 달라졌다고 해요. 먼저 불안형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상대방의 관심과 애정을 잃을까봐 자주 불안해하기 때문에 연애에 늘 많은 에너지를 쏟는 편입니다. 연인의 기분과 행동이 조금만 변해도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죠. 애인이 싫어하거나 거절할까봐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지 못하는 편입니다. 이런 불안형의 섹스는 어땠을까요? 불안형, 섹스 빈도, 적극성, 상대에 대한 애정 모두 높았습니다. 불안형은 남들보다 섹스를 더 자주 했고 잠자리 하고자 하는 적극성도 컸다고 해요. 이는 섹스를 상대방과 더 가까워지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애인과의 관계가 불안정하다고 느낄 때 의식적으로 섹스를 더 많이 하게 됐어요. 가장 밀접한 스킨십인 섹스를 통해서 상대방과 더 끈끈한 사이가 되려고 했던 거죠. 또 불안형의 여자들은 썸 상대나 애인이 나랑 잘래? 라고 물어봤을 때 별로 끌리지 않아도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괜히 거절했다가 싫어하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에 차마 이야기하지 못한 거죠. 남들보다 섹스를 더 자주 하는 이유가 조금은 슬프네요. 회피형, 별로 안 땡겨. 이번에 회피형입니다. 회피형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사람들을 말하죠. 이들은 애인과 지나치게 가까워지는 걸 피하려고 합니다. 자신의 삶이 제한받는다고 느끼기 때문에 누군가와 깊고 진지한 관계 맺는 것에 부담이나 두려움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적으로 사귀는 것보다는 약간 모호한 관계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대방과 정서적 거리를 둬야만 심리적 안정감을 느껴요. 그럼 회피형의 섹스는 어땠을까요? 회피형은 섹스 빈도, 적극성, 상대에 대한 애정이 모두 낮았습니다. 즉, 회피형은 남들보다 섹스를 훨씬 가끔 했고 그 적극성도 훨씬 낮은 편이었어요. 회피형은 성관계를 위험한 행동으로 여기곤 합니다. 내 몸과 마음속을 상대방에게 내보여야 하기 때문이죠. 지나치게 가까운 사이가 되는 걸 싫어하는 회피형이 별로 원하지 않는 일이에요. 그래서 애정을 섞지 않고 그냥 섹스를 하기도 합니다. 사랑해서 한다기보다는 연인이니까 한다고 할까요? 당연히 적극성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사랑해도 시도 때도 없이 하는 사람만큼 자주 하지는 못할 거고요. 모든 문제의 근원. 애착 유형의 숨겨진 특성들이 단순히 연애뿐만이 아니라 섹스까지 영향을 끼치고 있었군요. 다시 한번 당신의 애착 유형 정도는 꼭 알아둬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애착 유형의 비율은 안정형이 오십 퍼센트, 불안형 삼십 퍼센트, 회피형 이십 퍼센트라고 해요. 애착 유형은 연락, 데이트 같은 연애의 사소한 영역부터 연인과의 갈등 관리, 결혼 같은 중요한 문제까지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행복한 연애를 하기 위해서는 자신과 상대방의 애착 유형을 알고 이런 유형끼리 만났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 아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안정형과 불안형이 사귀게 될 경우 불안형 연인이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이해하며 불안해하지 않도록 더 관심을 갖고 배려해 줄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자신과 상대방이 어떤 애착 유형에 속하는지 알면 더욱 행복한 연애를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강한 불안형이나 강한 회피형이라고 해서 너무 절망하거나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떤 연애를 하느냐에 따라, 어떤 사랑을 받느냐에 따라 오랜 시간에 걸쳐 바뀌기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연인을 만나서 안정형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관계할 때 유독 달아오르게 만드는 여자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